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오일. 아, 오늘 어차피 뭐 능이송이는 말도 안 되는 소리겠지만 버섯 정찰 산행 한번 나와봤습니다. 등산할 겸. 과연 오늘도 어차피 낮은, 나지막한 산으로 와갖고 뭐 기대는 하지도 않고요. 한번 열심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출발. 하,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들은 요런 버섯들이 좀 보이고 이렇게 있는데 아직 뭐 다른 버섯들은 안 보이네요. 열심히 한번 다녀보고, 여기는 워낙에 지대가 낮아갖고 능이송이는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어차피 뭐 다른 분들이 여름송이 능이 보셨는데, 아, 저는 뭐 그 정도까지는 바라진 않고요. 그냥 이제 등산한다 생각하고 몸 푼다 생각하고 가볍게 산행 한번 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 기가 막힌데 영상에는 이쁘게 나왔지만 내려갈 적에는 그지가 돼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름, 뭐, 이름 모를 잡버섯들이 좀 나오고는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버섯들. 네, 여기는 아직 너무 빨라요. 산이 낮고 그래갖고 너무 빨리 왔어요. 어차피 등산 온 거니까 한번 계속 돌아보겠습니다. 어떤 놈들이 있는지. 아, 이런 이름 모를 버섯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무슨 버섯인지 이름은 모르겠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쬐끄맣게 움직이는 아주 맛있네. 한번 가겠습니다. 아이고. 아, 이렇게 버섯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아직 비가 안 와갖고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네요. 오늘 과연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음번에 아, 먹을 수 있는 버섯을 많이 예약을 해봐야 될 텐데 일단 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영지버섯들은 이제 조그만 유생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앞에. 뭐 아직 뭐 버섯들이 좀 보이곤 있는데 저는 워낙에 산도 낮은 데를 왔지만 지금 버섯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오늘도 좀 산에 아, 산을 지금 타고 다니고 있는데요.
역시 혹시나가 역시나고 역시나가 혹시나입니다. 너무 빨라 가는 것 같아요. 다음에 버섯은 다음번에 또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혹시 저기 시간 되시면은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